안녕하세요, 풀빛입니다. 저는 Instagram에서 식물 계정을 운영하고 있는 풀빛이라고 해요. Instagram에서는 식물 지식도 전하고, 그리고 식물을 키우면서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식물 상담도 해드리며 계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Instagram만 하다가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던 중에 몇 가지 이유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 삶을 기록하고 싶은 마음에 시작을 했어요. 아무래도 저는 일기나 다이어리를 쓰지 않다 보니까 저의 인생을 살아갔던 과거의 모습들을 어렴풋이나마 기억하고 있지 어떤 기록된 무언가로 볼 수 있는 것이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전히 일기나 다이어리를 쓰는 걸 잘 못하다 보니까 유튜브로 기록을 해놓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 특히나 나무의사를 준비하면서 제가 공부하는 것들, 그리고 제가 성장하는 모습들이 유튜브에 잘 담겨져 있으면 나중에 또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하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저는 주변에서 말이 많다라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저는 인정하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듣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일상은 보통 공부하고 운동하는 게 주 일상이다 보니까 사람을 만나서 이야기할 일이 없더라고요. 하루 종일 말을 하지 않을 때가 더 많은 것 같고, 제가 주로 말을 하는 그 시간대는 가족들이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잠깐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여자친구랑 통화하면서 말하는 게 하루 일상의 전부였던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말을 더 하고 싶고, <laughs> 그리고 사람마다 그 말하는 것에 대한 하루의 총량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 총량을 채우기 위해서 브이로그를 시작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이제 걸어가면서 먹으면서 운동하면서 영상을 찍는 동안에 계속해서 이것저것 TMI라든지 이것저것 말을 할 것 같아요. 제 영상의 어떤 주된 모습들은 이렇게 대화를 자꾸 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감이 되시고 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저랑 같이 대화해 주시면은 전 되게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밖에서 걸어가면서 영상을 찍거나 어디서 영상을 찍을 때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앵글이 이렇게 흔들리거나 자꾸 눈치를 보거나 하는 모습들이 좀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아, 아직 조금 훈련이 좀 덜 됐구나 라고 제가 생각하시면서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넓은 아량으로 좀 이해해 주시면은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냥 시작했어요. 저는 어떤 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사실 고민을 진짜 많이 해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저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부족한 건 이거인 것 같고 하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을 다 떨쳐버리고 일단 그냥 시작하자 라는 생각들을 가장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튜브도 그냥 시작했어요. 사실 저의 일상이나 저희 집은 영상을 담기에 재미도 없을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어떤 유튜버 분들처럼 보기에도 좋고 듣기에도 좋은 모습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 다 따지면 못하겠더라고요. 지금 이 공간도 제 방인데 여기가 저희 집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laughs> 그나마 이렇게 찍어보는 건데, 그래도 이것저것 재지 않고 시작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고요. 여러 가지로 날 것의 모습들이 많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고 제 어떤 일상을 함께 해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고요. 간단히 제 닉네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풀빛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풀빛은 풀과 빛의 합성으로 풀의 색깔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드닝을 하시는 분들에게 상담을 해드리면서 그 식물들이 푸른빛을 냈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와, 유튜브에서는 조금 더 확장시켜서 우리의 인생이 조금 더 푸르렀으면 하는 마음에 풀빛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제 영상들은 제 브이로그를 담거나 아니면 저의 생각들을 나누는 식의 모습으로 컨텐츠가 진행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꾸미지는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꾸미게 되면 제가 오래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생날것의 모습은 아닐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는 편하게 영상을 찍고 갖춰지지 않은 어떤 모습의 그 환경들이 드러나게 될 거예요. 말도 더듬을 수도 있고요. 환경들이 별로 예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냥 그런 모습 그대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같이 잘 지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헬스장에서 영상 찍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마침 오늘 회원님들도 안 계시고 혼자 운동하는데 전 조용히 운동하는 거 좋아해서 노래도 안 틀고 혼자 운동하고 있어요. 운동 끝. 와, 한 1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원래 유산소도 하는데 오늘은 별로 안 하고 싶네요. 그래도 매일 하니까 오늘 안 해도 됩니다. 사실 오늘 결혼식장을 갔다 왔어요. 결혼식장을 갔다 왔는데 되게 친한 형이어서 엄청 축하하는 마음으로 갔다 왔거든요. 근데 갔다 오면서 같이 공부했던 동기 형들이랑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고민이 생겼어요. 그 고민이 뭐냐면, 저는 제 요즘 지내는 하나의 삶 속에서의 숙제가 성숙이거든요. 그래서 늘 생각하는 건 나이를 먹는 거랑, 그리고 그 사람이 어른다워지고 성숙해지는 거랑 반비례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성숙해지려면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좀 넉넉해지는 게 저의 숙제였어요. 그래서 웃을 줄도 알고, 인사도 할 줄 알고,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맞지 않는 사람들과 지내는 동안에 그냥 이렇게 배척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과 지낼 수 있을지 고민도 하고, 그런 것들이 저의 첫 숙제였어요.
근데 오늘 두 번째 숙제가 저한테 생긴 것 같아요. 단순히 웃고 또 넉넉해지는 어떤 그런 것을 넘어서서 한 사람이 누군가에게 말을 할 때 그 말에 대한 무게가 정말 중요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소리를 내는 모든 것들이 말이 될 수 있는데 그 사람을 깊이 생각하고 한 사람에 대한 어떤 다방면의 측면에서 고려한 후에 말을 하는 그 모습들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진짜 실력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는 일인 것 같아요. 그 고민을 앞으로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하면 말을 더 말답게 쓸 수 있고 이웃을 더 배려하고 또 함께 지낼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일지. 말을 너무 정신없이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제 고민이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성숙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나요?
일본 총리는 오늘 탄핵안
잘 되는데 왜 울어?
하지만 탄핵안이 가결된 이후
하고 또 안보 상황도 챙겨야 하고 해오진 않습니다. 지속 가능한데 우리 기업과.
조홍식 서울경찰청장은 영장심사를 포기한 반면 조재호 경찰청장은 수갑을 찬 채 영장실질.
사냥할 곳이 없어요. 특히 크루는. 그래도 나이트나 용기사들은 어떻게 잘 가는 것 같던데 나이트는 속성 공격 옛날 메이플 제작진들은 이런 차이점을 뒀던 걸까요?
교회 갑니다. 오늘 목도리 메고 옷 입고 안에 바람막이랑 이게 빈티지 바람막인데 기회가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잘 껴입고 갑니다. 안녕. 이번 겨울은 참 참 이상해요. 날씨가 따뜻했다가 추웠다가 하다 보니까 지금 저는 나무에 워낙 관심이 많아서 나무를 이렇게 보고 있다 보면 이 나무들이 올해 겨울을 꽤나 어렵게 지내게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겨울을 맞이하게 되면 나무들도 월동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잎을 떨어뜨리는 게 나무한테는 월동 준비잖아요. 왜냐면 잎을 떨어뜨리면 그 떨어뜨리기 전에 가지가 잎에 있는 양분을 흡수하거든요. 그리고 그 양분으로 겨울을 나는 건데 잎을 떨어뜨리지 못한 채 겨울을 맞이하게 되면 이제 줄기와 가지의 양분이 부족하게 되는 거죠. 이럴 경우에 내한성이 떨어져서 원래 지낼 수 있었던 수종들도 지내기 어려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겨울에 저온 피해로 많이 죽거나 어려움을 겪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니면서 나무들 보면 늘 좀 안타까운 마음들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교회에 도착했어요. 집에서 약 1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부지런히 와야 되는데 오늘 좀 일찍 도착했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올게요.
오, 너무, 아, 와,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교회 끝나고 집에 갑니다. 너무 배고파서 햄버거라도 먹을까? 원래 저녁을 좀 안 먹으려고 했는데 고민 중이에요. 이게 이